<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웨인스코팅을 이제 붙이면 되는데, 어, 일을 빨리 하려면 그 웨인스코팅 한 칸 네모 넓이를 다 똑같이 만드는 다음에 그냥 양쪽 여백 무시하고 그냥 붙여버리면 계산하고 몰딩 자를 때 좀 빨라요. 예. 근데 그렇게 되면 이 빈 공간이 어떤 데는 많이 남고 어떤 데는 조금 남고 그러면 그게 보기 싫은 사람도 있고, 아니면 요 한 칸당 다 한 그 칸에 맞춰서, 예, 그 칸에 맞춰서 웨인스코팅 넓이가 이제 바뀌는데 각자 이제 넓이가 다 바뀌겠죠. 예. 그러면 빈 공간 여백이나 이런 거는 이제 다 똑같이 남습니다. 그러면 네모 크기는 틀리더라도 웨인스코팅이 이제 꽉 차 보이는 느낌이 들고, 예, 그게 더 예뻐 보이는 사람도 있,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이 한 칸당 비율이 맞게 각자 칸당, 그러니까 웨인스코팅의 넓이가 틀려져도 요 칸을 꽉 채우는 게 예뻐 보이기 때문에 저는 칸 하나당 다 계산을 해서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칸 하나당 다 계산을 해가지고 웨인스코팅을 붙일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사천삼백삼으로 총 길이를 재놨습니다. 정확하게 일 밀리미터도 안 틀리게 쟀어요. 사천삼백삼. 그래서 요, 이 정도의 길이면 대략 이제 계산기를 한번 때려볼게요. 자, 이제 웨인스코팅 이제 제대로 계산해서 붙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디 낙서를 좀 편하게 할 데가 없나? 자, 그래서 자, 이제 여기에 이제 칸을 나눌 건데, 딱 언뜻 보기에 이제 대략 반을 한번 나눠봐요. 그냥 반을 나눠서 또 반을 나누면 네 칸이 들어간다 치면 언뜻 보기에도 한 칸이 너무 넓어 보이잖아요. 예, 그럼 별로 안 예뻐요. 그런다고 해서 반을 나눠서 하나당 세 개씩 들어가도 너무 촘촘해지고 얇기 때문에 웨인스코팅 넓이 하나가 그것도 별로 안 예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다섯 칸 정도 들어가면 딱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다섯 칸으로 나눌 거예요. 다섯 칸. 자, 그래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이렇게 다섯 칸. 이게 이제 전체 넓이 다 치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사천삼백삼입니다. 이게 사천삼백삼. 자, 웨인스코팅을 다섯 칸 붙이기로 했잖아요. 자, 이쪽에 빈 공간 백이 들어갑니다. 일단 백. 그러면 자, 이제 제가 암산에 약하니까 이제부터 이제 계산기를, 계산기 사천삼백삼에서 이 정도는 그냥 암산으로 안 틀리게 할 수 있습니다. 백을 뺄게요. 자, 그럼 사천이백삼, 사천이백삼. 이거를 이제 다섯 칸으로 나눌 거예요. 그죠? 자, 쉽게, 정말 쉽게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거를 다섯 칸으로 나눌 거예요. 그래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죠. 자, 웨인스코팅은 이제 다섯 칸으로 붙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천이백삼을 나누기 오를 하겠습니다. 사천이백삼 나누기 오, 팔백사십 점 육. 자, 팔백사십 점 육. 아, 왜 또 이렇게 떨어지니? 팔백사십 점 육. 자, 그럼 팔백사십으로 갈게요. 팔백사십. 자, 한 칸은 팔백사십입니다. 팔백사십. 자, 팔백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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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백사십. 근데 웨인스코팅이 어떻게 붙죠? 요 사이마다 공간이 있어요. 붙, 붙는 공간이. 자, 요렇게, 이런 식으로. 요 붙는 공간이 있습니다. 붙으면 웨인스코팅마다 칸의 간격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웨인스코팅이 이런 식으로 빈 공간이 있어요. 요거를 이제 백으로 잡을 거예요. 계산하기 편하게. 그리고 백이 제일 예뻐요. 붙여놨을 때 공간이. 백으로 잡으시면 한 칸이 팔백사십이죠. 그러면 백씩 빼면 칠백사십이 됩니다. 백짜리 가다 하나만 가지고 이거 붙이고 옆에다 옮겨서 붙이고 옆에다 옮겨서 붙이고 붙여 나가면서 그냥 쓰시면 돼요. 자, 이게 팔백사십입니다. 팔백사십. 줄자로 다시 정확하게 한번 확인을 할게요. 일 밀리미터도 안 틀리게 팔백사십. 네. 자, 보여드릴게요. 네, 팔백사십. 자, 그러면 자, 이쪽에서 일단 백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확인을 하기 위해서 제가 계산한 게 맞나 보여드릴게요.
자, 목수가 이렇게 뭘 계산을 해서 하기로 했으면 확인을 한 번씩 해줘야 돼요. 붙여나가다가 나중에 어? 안 맞네 하면 다 뜯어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자, 일단 이쪽에 백을 표시를 할게요. 아, 백을 표시를 해서 필요도 없습니다. 저쪽부터 팔백사십으로 와서 여기 백, 백이나 한 구십구, 연필선 때문에 백이나 구십구 정도가 남으면 딱 맞는 거니까. 자, 여기서부터 자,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다섯 칸은 왔어요, 여기까지. 자, 요 남은 넓이가 이제 연필심 두께하고 뭐 그런 오차를 빼고서 어, 백에서 구십구, 구십팔 요 정도 나오면 맞아요. 백이, 백삼 정도도 맞고. 예, 백, 연필심 두께 때문에 나온 것 때문에 백삼이네요, 백삼. 예, 삼 밀리미터 오차. 요거를 일 밀리미터도 안 틀리게 저기서부터 이제 오고 싶으면 요 자로, 예, 백하고 더하기 팔백사십. 거기서 또 더하기 팔백사십. 또 계산기를 들어서 백하고 팔백사십 하면 일 밀리미터도 안 틀리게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근데 여기 이 넓은 데서 이, 삼 밀리미터 오차는 붙이다가도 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삼 밀리미터 오차는 그냥 넘어가도 돼요. 예, 붙이면서 일, 이 밀리미터씩 계속 벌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저쪽 끝에 백이잖아요. 백일로 스타트를 하고, 예, 이쪽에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남게 저 그렇게 계산을 해서 갈게요. 백일, 백일 정도 남는다 예상을 하고, 그래서 이제 팔백사십으로 이제 웨인스코팅 여기를 자르면 되는 게 아니라 빈 공간, 여기서 이제 빈 공간 백, 이쪽에 보시면 웨인스코팅 해가지고 웨인스코팅은 칠백사십입니다. 칠백사십. 그래서 이쪽에 써놓을 거예요. 자를 거를 편하게 여기에 이제 백짜리가, 자, 여기다가 자, 가로 길이, 예, 와이드는 칠백사십, 그리고 높이는 전체가 다 똑같아요. 예, 높이는 전체 다 똑같이 맞출 겁니다. 그래서 어느 공간이든 높이는 다 똑같이 가서, 자, 여기 백. 자, 위에 백을 뺄 거예요. 백. 위에 걸레받이가 몰딩 사 점짜리를 붙일 겁니다. 몰딩 위에 몰딩을 사 점짜리를, 그러니까 위에 이제 백사십을 빼고 나머지 길이가 이 위쪽 세로, 세로 몰딩의 길이가 되겠죠. 자, 백, 사십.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정확하게 이제 잡게 백부터 천백십이 빼기 백. 천백십이 빼기 백은 백을 빼면 천십이. 자, 높이는 위에 게 여기 높이는 천십이. 아래쪽 거는, 자, 아래쪽 거는 이따가 여기, 여기 사전짜리 하나씩 다 붙여주셔야 돼, 나중에.
사전짜리를?
예, 다 떴잖아요. 여기, 일, 여기 막 이런 데 뜬 데가 있으니까 다 하나씩 붙여야지.
어쩔 때?
예, 쫄 때 사전짜리 다 쓰고 위아래 다. 자, 그래서 밑에도 이제 사전짜리가 하나 붙고, 이 가운데 이제 백이에요, 백. 일단 백을 표시를 할게요. 예, 여기, 자, 여기서 이 선 기준으로 위로 몰딩이 이제 붙을 거예요. 위로 이렇게 화살표 표시 위로, 이 선에 맞춰서 위로 몰딩을 붙일 거고, 백을 띄어서
이거 앞으로 뒤에 어디 있어?
이제 요 선에 맞춰서 내려갈 겁니다. 이제 내려갈 세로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부터 총길이를 재보겠습니다. 거꾸로 잴게요, 정확하게. 네, 여기서부터
가르쳐다가 가르쳐봐.
팔백칠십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팔백칠십이에요. 팔백칠십이니까 사전짜리가 붙죠? 사십을 빼면 팔백삼십이. 자, 그러면 네, 팔백삼십이에서 사전이 붙고 백을 여기서 더 빼겠습니다. 그럼 칠백삼십이. 칠백삼십이가
밑에 바꿔주는 거지? 밑에? 네. 이거는 끝으로 여기다 맞추고? 예, 이걸 끝으로 거기 끝으로.
이쪽 거 밑에 거는 에이씨가 칠백삼십이.
밑에 맞았니?
자, 이대로 자르면 이제 계산한 대로 딱 나옵니다.
가르치라? 그래 맞춘 건데 밑에 밀면 밀.
자, 여기 써놨죠? 자, 다음 칸으로 가겠습니다.
내 말을 밀면에 보면 가르쳐야 되는.